이 씨발 새끼.
안 돼, 루시안 죽는다.
왔어.
아니 이거 씨발 아니. 아.
아, 이거 맞나, 이거? 루시안 없는데.
와 진짜 게임.
와.
아니 오빠 너무한다. 아니 어쩌라는 거야 이거?
으아! 다 딸피야.
마절 안 가 내 잘못인가? 오 이씨.
와.
릴리스. 아.
아, 닿지 않아.
네이서스가?
그 나서스가 뭘 해.
아 부활. 아 그냥 도망가.
나는 아무것도 못해.
끝났는데. 그래, 시작.
와 아니 저건.
나서스가 뭘 해.
아니야.
트린다이머야.
아, 이게 딱 물려버렸네.
나서스가 뭘 해.
아, 좀만 기다려.
씨발로마 뭐해? 아.
Incoming 스웨인 파이어. 그래. 어려운 녀석들.
오, 다 잡나?
내가 맞을래.
오 씨발.
나 맞을래.
뭐야?
오, 다 죽나?
뒤에서 텔 타고 가려고 했는데 우리 팀이 다 죽어버렸어.
어디가 테를 타는 거야? 걸어가는 게 더 빠르겠다
오, 다
어이, 뭘.
미친놈아.
여기, 탈 여기서 탄 거야?
뭐 용의 테를 타 씨발놈아. <laughs> 미친놈이네.